틱톡 방송하는 거야, 이제.
형님께서 주신다고 하시길래 억지로 받았습니다.
죽기 전에 빨리 말해라.
형님한테 전화해서 여쭤보십시오. 그 받기 전에도 합의서 드렸어요. 예, 저는 형님이 커피 먹으면서 한 2시간 정도 얘기했는데 형님께서 진짜 맨이시고 말씀하시는 게 그게 제가 가스라이팅 당한 걸 수도 있는데
카톡 누나 보고 50분?
형님 방송 중인데 혹시 이거 스피커 해도 됩니까, 형님?
어, 해라, 왜?
아, 형님 다른 게 아니고 말인데 형님.
어.
제가 형님한테 어저께 커피 먹으러 한 잔 가능하시냐고 물어봤을 때 제가 형님한테 돈을 목적으로 갔는지 형님 아니면
아니다. 니는 형한테 돈도 필요 없고 합의서 그냥 적어준다고 니가 얘기해.
제가 잘못했다고 그냥
그래, 그래가 형이 니 보고 며칠 동안 니가 치료받은 거 형한테 도 형이 그 치료비는 내가 뒤에 줄게라고 해.
그래 형님께서 200만 원 주셨지 않습니까 형님? 제가 필요 없다고 했는데 형님께서 끝까지 주신다고 하셔서 제가 그게 다 하지 않습니까 형님?
그래, 치료비 줬다. 그래. 그래, 맞다, 맞다.
근데 이게 다 하지 않습니까 형님?
그래, 맞다, 맞다.
근데 시청자들이 자꾸 제가 형님을 돈 때문에 형님을
니 돈 안 받나 했다. 아니다, 아니다. 니가 분명히 형한테 했다. 고소 취하가 안 되는데 형님이 돈까지 주시면 저는 진짜 뭐 죽일 놈입니다. 형님, 저 돈 절대 안 받겠습니다. 근데 형이 니한테 그 바 앞에서 니 보고 계좌번호 돌락해가 치료비 해라 하면서 형님 치료비하고 오단물 사입으라 하고 형도 미안하다고 형이 줬는 기다.
합의금 이런 게 아니고 치료비까지만 이렇게. 입원 해야 될 수도 있고, 입원. 그래, 안 받는다 했다니까. 아까 문자 받잖아. 필요 없습니다. 치료비 안 받겠습니다. 근데.